Mobilnya mobil apa?
<laughs> 네, 동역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마리암과 두기 아저씨의 다리 오늘 아주 하나님의 은혜로 무사히 잘 딱 맞게 안성맞춤을 설치해 주었고요.
Double deck, Bu.
지금 저희가 한 1시간 반을 달려서 우리 K-팝을 좋아하는 야시앙 K-팝을 좋아하는 마리암이 사는 집을 왔어요. 여기가 마리암이 살고 있는 뭐라 그럴까요? 영세민들이 사는 그런 월세집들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마리암에서 이제 이런 곳에서 지금 일가족이 다 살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곳에서 제가 오늘 또 방문을 해서 마리암의 집, 또 한국 사람이니까 너무 Selamat siang Bapak, selamat siang Bu, Bapak, Kakak,
Siti, orang tuanya Siti.
Nih, ini orang tuanya.
Mana Mariam?
Mariam di sana, belakang.
Oh, di sana itu di belakang.
Oh, belakang.
Iya.
Oh, berarti ininya sekarang tinggal Papa sama Mama, Ibu.
Iya.
Mariamnya tinggal di belakang.
Belakang. Ngopi dulu aja.
Berarti 여기는 어떻게 toilet umum인가?
Iya, toilet umum. Kamar mandi umum.
Dalam kamar enggak ada toilet.
Nggak ada kamar mandi dalam ya?
Ya, enggak ada.
Enggak ada. Oh, pakai umum saja.
Orang-orang Iya.
Oh, barang-barang. Berarti 여기는 이제 이 조그만 kontrakan 안에는, 저기 월세집 안에는 화장실이 없고요. 여기 뭐 한 15 그 가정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화장실을 공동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불편할 것 같아요. 특히 마리암 같은 경우에는. Kalau 마리암 kamar mana kakak antara 있어요. 그래서 마리암은 이제 방이 어떤지 제가 좀 한번 구경을 하러 가겠습니다. 마리암 그래도 좀 낫네요. 왜냐면 여기가 대가족이거든요. 대가족. 대가족이라 자녀들만 6명이라 그래요. <laughs> 자녀들만 6명이라. 애니, 안녕하세요. Halo. 여기가 kamar 마리암이네요. Kamar 마리암에서 마리암이 이렇게, 어?
No, lihat No, yang pengen nempel nih.
여기 이 케이팝 스타. 이게 뭐 BTS?
Iya itu Taehyung.
태연. BTS를 좋아한다 그래. 전 누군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걸 좋아해서 이렇게 벽에다 붙여놨네요. 네. 하나님의 은혜로 다리까지 이렇게 우리 마리암이 잘하고, 여기서 또 집에서 이렇게 사는 곳으로 제가 와서, 또 여러분들께 마리암이 사는 곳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Ini semua berarti saudaranya delapan anak, anaknya delapan kan?
Anaknya 8.
Delapan. Anaknya ada delapan. Berarti 여덟, 팔형제. 팔형제인데, Keluarga besar.
Keluarga besar.
Berarti bapak, mama, ibunya tadi tinggal depan yang itu. 거기 사시고,
Anaknya yang kecil-kecil tinggal di depan.
여기는 이제 어린아이들, 적은 아이들이 여기서 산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아버지와 엄마가 이 앞에서 살아서 아버지는 이제 뭐 논에 가서 밭에 가서 일하고 이렇게 바나나 같은 거 벌어다가 이제 시장 가서 팔고 그렇게 한다는데 뭐 많지 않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부모님이 사는 댁입니다. 네, 그래요. 삶이 다 이렇게 원래는 이런 삶이 다 아닌데 우리가 아담 하와로부터 내려온 그 가시와 저주 엉거기 때문에 첫째 영원히 죽는 저주를 받았고, 둘째는 범사가 안 되는 저주를 받았고요. 세 번째로는 병에 걸려 죽는 저주를 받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께서 그것을 다 파해 주셔서 내 영혼이 잘 되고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을 주셨는데 아직까지 그걸 모르고 사니까 이렇게 살고 있어서 너무 많이 안타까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믿음의 독자님들 기도와 또 우리 우양재단을 통해서 우리 마리암에게 이렇게 새 다리, 큰 다리, 건강한 다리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또 매달마다 이렇게 한 번씩 하기를 소망하고 있으니까요. 독자 여러분들, 또 이 빈민들에게, 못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면 뭐라 그랬습니까? 주라 그러면 너에게 줄 것이요 곧 토의되어 누르고 흔들어 차고 넘치게 내 품에 안겨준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서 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계속 나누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상 우리 마리암과 두기 아저씨의 의족 시술 나눔 현장에서 지금까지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리암 엄마.
<laughs> Mister A.
<laughs>